문수암 보살님, 보살님이 된 계기가 네.
네.
어떻게 해서 어떤 관점에 와서 보살님이 되셨어요?
어, 제가 보살 되고 보니까 이 세상에서 보살님이 되고 싶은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야.
네네네.
근데 나는 열여덟 살 때부터 너무 그 지금에야 제자가 돼서 신병인 줄 알지 그때는 신병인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몸이 많이 아프고 진짜 아홉 시 이후로 화장실을 가려면은 몸이 바들바들바들 떨려갖고 진짜 이 턱이 이렇게 마칠만 어, 그 정도로 떨렸어요. 그렇게 그게 신병인지도 모르고 너무너무 그냥 살아온 생활 살아온 그 저기가 힘들었어요, 굉장히.
음,
그러다가 어, 너무 갑자기 어, 어떤 큰 계기가 하나가 있었어요.
어, 네.
갑자기 이제 그때 제가 서른아홉이 됐던 해예요. 서른아홉이 됐던 해인데 그때 어, 제가 어, 뭐라 그럴까, 그때 몸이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니까 막 배가 막 그냥 죽을 정도로 막 디글디글 굴러댕겼어요, 제가.
음,
그러다 보니까 어, 한번 이제 어느 이제 지인들이 데리고 저를 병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혈압이 어, 이백이 나오고 어, 저기 뭐야, 당뇨가 사백오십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 당뇨약 먹던 거를 지금까지 먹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였으면 그게 그 신병이었던 거예요.
당뇨가 신병이에요? 고혈압이?
그럼요. 그런 것도 신병으로 인해서 올 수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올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어, 그때 이제 제가 그 당뇨가 있고 혈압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요. 그래가지고 너무 웃기는 거예요. 제가 약의 부작용이 조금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응급실을 두 군데 가니까 두 군데 다 안 받아주는 거예요, 저를.
왜요?
이제 그 알레르기라는 그 반응이 있기 때문에 혹시 죽으면 자기 병원에서 책임을 질까봐 안 받아주는 거야.
네네. 음,
근데 너무 웃기는 일이 있었습니다. 세 병원째 이제 갔는데 진짜 링게로 한 대를 맞았는데 그냥 내 몸이 아무렇지도 않는 거예요.
네네.
괜찮아진 거예요.
어,
그래갖고 내가 어떠어떠한 이런 일이 있다 하니까 어, 보살님을 한번 찾아가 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살님한테 예, 진짜 창피를 무릅쓰고 처음이니까 이제 갔습니다. 갔는데 제가 신을 받아야 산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신을 받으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신, 그러는 것보다도 거기서 말하는 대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네네네.
그래서 신을 받아야 제가 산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정말 정말 내가 어, 그, 정말 살 수 있냐고, 내가 신을 받으면은 내가 이런 고통과 이 아픔이 다 사라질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요, 그분한테.
음,
그랬더니 그럴 수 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정말 그때는 그 제자가 되기 전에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저거를 다 해봤지만 안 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꿈이 시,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꿈을 꾸기 시작해가지고 꿈을 꾸면은 그냥 딱딱 맞는 거예요.
어, 네.
그리고 이제 노래방을 제가 할 텐데 손님이 들어오면 너무 힘이 드는 거야. 왜냐하면은 그 손님이 어떤 말을 하면은 거짓말인지 참말인지를 제가 다 알아버리는 거예요, 미리.
음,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모든 친구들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이제.
어.
어, 왜냐면 그 친구들이 사귈 수가 없더라고요. 그 저 사람이 말을 한 말을 벌써 제가 먼저 알아듣고 있으니까 왜 저러지?
어.
왜 저렇게 거짓말을 하지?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알아듣고 있으니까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리고 또 이 다리를 쓰지를 못했었어요.
음.
어, 많이 절었어요, 모병으로 이 다리가.
네.
그랬는데 정말로 신기하게도 어, 신을 받으자 날짜를 정해놓고 다 걷어내고 나니까 내 몸이 깨끗하게 났었습니다요.
음. 어.
예, 그래서 정말 어, 신을 지금 신령님을 모시고 정말 많은 사람들도 구제해 주지만 어, 지금 제가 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답니다.
네. 네.
네.
지금 신 받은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제가 신받은 지는 지금 십칠 년 된 것 같습니다요.
지금까지 십칠 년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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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